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이 모자를 만들겠습니다. 이쪽 뒤에 보면 이렇게 뻥 뚫려가지고 귀여운 곰돌이 인형한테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모자를 만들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려운 사람들은 이렇게 줄을 그어도 돼요. 자, 우선은 반을 줄을 그어가지고 그 줄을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다음은 배 만들기랑 거의 비슷합니다. 이쪽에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선을 그어대고요. 이제 그쪽으로 따라 접으면 됩니다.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펼쳐가지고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이쪽 부분 줄 부분 보이죠? 이쪽을 이렇게, 이쪽을 이런 식으로, 이쪽을 이런 식으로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쪽도 이렇게 해주고요. 해줘서 이쪽 두 줄 이렇게 말고 이쪽 보면 보이실 건데요. 잘 못되면 이렇게 해주세요. 이쪽 조금 줄 있죠? 그쪽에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 쪽을 넘겨가지고 이쪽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둥지둥지하게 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을 덜렁덜렁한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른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쪽 남아있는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뒤집어서 또 그래서 이쪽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에서 이렇게 이쪽 부분을 위하면 됩니다. 두 개 다 안 하면 안 하면 돼요. 두 개 다. 또 반대편을 돌려가지고 이쪽을 이렇게 하는 겁니다. 똑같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제 배는 과연 어떠, 어떨, 어떨지 궁금합니다. 사람은 이렇게, 다른 사람은 하려면 이렇게 되고요. 저쪽에서 가운데 부분을 펼쳐가지고 이렇게 배를 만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잘 안 됐을, 안 됐으면 이렇게 다듬이를 하면 돼요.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그쪽에다가 음, 음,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들을 이렇게 배에다가 태울 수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피규어들은 이거예요. 제가 직접 만든 건데요. 이 피규어들은 아, 이거는 휴지를 물로 해가지고 꼭 짜서 동그라미로 하던가 납작하게 해서 이렇게 음, 반짝이는 음, 스티커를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한번 배를 띄워보겠습니다. 배가 잘 뛸 줄 모르겠. 자, 이제 배를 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살살 빙땅 빙땅. 이번에는 한번 배에 물 들어가게 해보겠습니다. 쏘르릉. 역시 아니겠죠?
빔.
보였어?